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중년 여자가 오래 성관계를 안 하면 생기는 증상 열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사람들은 여러 가지 이유로 성적 욕구를 억누르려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성생활의 부족은 당신이 알고 있건 모르고 있건 간에 육체적, 정신적으로 영향을 미쳐요. 성관계가 개인의 행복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아주 큰 영향을 미친다는 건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주기적으로 잠자리하는 사람은 연애 만족도도 높고 면역력도 높은 데다가 심장마비에 걸릴 확률도 적다는 연구 결과가 있거든요. 성적 욕구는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입니다. 즉, 반드시 충족되어야 하는 욕구라는 거죠. 이건 매슬로우의 욕구 오 단계로도 설명할 수 있습니다. 욕구 피라미드에서 성적 욕구는 가장 아래쪽에 있어요. 먹고 마시고 자는 것처럼 사람이 살아가는데 가장 기본적인 거죠. 이게 충족되어야만 위의 단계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성적 욕구가 해결이 안 된다는 것은 밥 안 먹고 잠 안 자고 화장실 안 가고 일상생활 하는 거와 같은 거랍니다. 제대로 될 리가 없겠죠. 정신적이고 성적인 필요는 당신의 신체에서 나타나는 성적인 접촉과 흥미로운 새로운 경험에 대한 욕구를 반영하는 일련의 증상들을 통해 알아볼 수 있습니다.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인 성욕은 그 행위로 발생하는 쾌감보다 훨씬 깊은 의미가 있으며 이건 인간의 건강과 웰빙에 중요한 역할을 하기도 해요. 오늘은 몸이 성관계를 원한다는 신호, 즉 오래 성생활을 하지 않았을 때 몸에 생기는 증상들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어떤 종류의 사람이건 간에 성생활을 오랫동안 하지 않았다면 당신의 욕구는 일련의 태도나 신호들로 확실히 알 수 있게 된다고 해요. 그런데 주기적인 성생활을 하지 않을 경우 큰 일이 생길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그럼 성생활을 하지 않을 경우 발생하는 남녀 몸의 변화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오래 성관계를 안 하면 생기는 증상 열 가지. 당신의 몸이 성관계를 원한다는 신호. 첫 번째, 수면 부족.
요즘 혹시 잠을 자는 게 어려우신가요? 성관계를 하면 옥시토신이라는 호르몬의 분비를 촉진하는데 이 호르몬은 잠을 잘 자기 위해 중요하거든요. 사람이 오랫동안 성관계를 하지 않으면 그 결과로 잠을 자기 어려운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만족스러운 성관계 이후 연인에게 사랑의 속삭임을 건넬 새 없이 순식간에 잠이 들거나 평소 불면증인 사람이 성관계 직후 숙면을 취한 경험이 있을 거예요. 그 이유는 뭘까요? 전문의들에 따르면 기분 좋은 성관계로 생성되는 엔도르핀은 숙면을 유도하고 절정에 도달한 후 분비되는 각종 호르몬 역시 숙면을 돕는 멜라토닌 생성에 기여합니다. 또한 조혜경 원장은 심리적 관점도 간과할 수 없죠. 양전자 단층 촬영술을 활용한 한 연구는 절정에 도달하기 전에 두려움이나 걱정, 근심이 완전히 사라지는 현상을 포착합니다. 정서적 이완이 수면을 유도하는 거죠 라고 말했거든요. 평소 잠이 잘 오지 않는 것이 스트레스라면 성관계를 한 뒤에 잠을 청해보세요. 관계 시 프로렉틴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어서 안정감과 함께 잠이 오는 효과를 만들어줄 겁니다. 또한 절정에 이르기 직전에 분비되는 옥시토신 호르몬은 불면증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과민성 스트레스. 요즘 급격한 감정의 변화와 기복이 직장과 친구들 사이에서 자주 발생한다면 그것은 당신의 몸이 성관계를 원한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물론 이것이 스트레스나 감정 기복이 생기는 단 하나의 이유는 아닙니다. 하지만 마지막 성관계 이후 수일 혹은 수개월이 지났다면 과민증, 비관주의, 급격한 태도의 변화와 같은 부정적인 정서가 생길 위험이 높아요. 성관계가 더 나은 감정 상태에 일조한다는 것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사실을 무시할 수도 있지만 이는 억누를 수 없는 육체적, 정신적, 기본적인 욕구랍니다. 스트레스를 푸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성관계를 하는 거예요. 관계를 하면 뭉친 근육을 이완시켜주고 불안감을 없애는 세포를 자라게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심리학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의하면 최근 스물네 시간 이내에 관계를 가진 사람들이 대중연설 등에 따른 스트레스에 더 잘 대처한다고 해요. 관계 도중과 이후에 몸을 만지거나 껴안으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수치가 줄어든다고 합니다. 세 번째, 환상의 증가. 어느 정도까지는 모든 사람들은 성관계에 대한 환상이나 꿈을 가지고 있어요. 보통은 밤에 혹은 어떤 종류의 자극 결과로 생기게 됩니다. 하지만 그런 환상이 더욱 자주 발생하거나 낮 동안에도 여러 차례 생긴다면 이는 당신의 신체가 성관계와 더 많은 성적 행동을 원한다는 분명한 신호입니다.
네 번째, 피부의 푸석함. 성관계가 피부 상태를 나아지게 만들 수 있을까라는 의문을 품을 수도 있지만 그건 사실이랍니다. 정기적으로 성생활을 즐기는 여성은 에스트로겐 분비가 활발해져서 피부가 좋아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성관계를 더 자주 할수록 모공이 열리고 여드름 등을 유발할 수 있는 불순물들을 배출합니다. 물론 이 증상들에 대한 미용치료 방법들도 있지만 다른 육체활동과 마찬가지로 성관계는 땀과 혈류의 증가를 통해 독소를 제거해줍니다. 얼굴에 자연 광택이 사라지고 평소보다 더 많은 여드름과 뾰루지가 생기는 것이 보인다면 그건 당신의 신체가 성관계를 원한다는 뜻일 수도 있어요. 또한 잠자리를 많이 하면 나이를 거꾸로 먹는다는 말이 있는데요. 배우 캐머런 디아즈는 젊음의 비결을 묻는 질문에 섹스가 나를 젊게 만든다고 수차례 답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스코틀랜드 로열 에든버러 병원 연구팀이 삼천오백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주 삼 회 이상 성생활하는 사람은 또래보다 평균 십 년 더 젊어 보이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그 이유는 성적으로 흥분하면 혈류량이 증가해서 피부에 더 많은 영양소와 산소를 공급해서 윤기가 흐르는 복숭아빛 피부로 거듭나게 됩니다. 또한 성장 호르몬의 분비를 촉진해서 피부가 탄력 있고 젊어지기까지 해요. 성관계는 동안의 지름길인 거죠. 그뿐만이 아니라 피부 노화나 치매, 건망증의 진행을 억제하는 두뇌 노화까지 예방해 준다고 하니까 빨리 늙기 싫으면 자주 잠자리 하세요. 다섯 번째, 사회적 고립. 성생활을 하지 않으면 사회적 고립으로까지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는 당신의 신체가 더 나은 기분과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고자 하는 욕구를 촉진하는 호르몬인 엔도르핀을 더 적게 생성하기 때문이죠. 여섯 번째, 육체적 불편함. 혹시 요즘 더 많은 통증이 느껴지시나요? 성관계를 하지 않으면 통증의 수치를 줄여주는 것으로 알려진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과 엔도르핀을 더 적게 생성하게 되거든요. 잠자리 할 때는 호르몬의 급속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관계를 할 때는 몸에서 다양한 호르몬이 일시에 다량으로 분비되면서 우리의 몸을 평소와 다른 상태로 만들어요. 관계 시 분비되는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의 수치를 높이는 화학물질이 뇌에서 분비됩니다. 세로토닌은 사람을 웃게 만들고 행복감을 느끼게 하는 호르몬이죠. 옥시토신은 파트너와 더욱 밀착하도록 만들며 세로토닌은 항우울증제처럼 작용하고 엔도르핀은 흥분 상태에 도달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점차 절정에 다다를수록 공포를 담당하는 편도체가 마비되면서 온몸의 통증은 사라지게 돼요.
절정이 지나고 나면 진정 상태에 이르게 되면서 뇌는 다시 활성화되고 일종의 진정제 역할을 하는 호르몬인 프락토닌의 분비가 촉진됩니다. 그리고 몸 안에서는 잠자리 전보다 두 배 더 많은 킬러 세포가 생성돼요. 관계 시 각종 세균이 체내로 옮겨졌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죠. 일곱 번째, 불안함. 당신이 잠자리를 하지 않으면 자기 자신과 당신이 하는 모든 것에 대해서 더 불안함을 느끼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성관계는 남녀 모두에게 자신이 사랑과 관심을 받고 있다는 느낌이 들게 함으로써 자신감을 증가시켜 주거든요. 당신이 이것을 경험하지 못한다면 불만족이 생기고 이로 인해 우울증, 불안감, 의사결정에 어려움 등이 생길 수 있어요. 여덟 번째, 노화 진행. 성관계를 통해 엔도르핀이 분비되어 스트레스를 완화시키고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어서 체지방 감소, 근육 강화에 작용을 합니다. 더불어 남성의 경우 음경퇴화를 늦춰 발기부전을 예방하고 테스토스테론의 분비를 증가시켜 근력을 강화합니다. 여성의 경우 에스트로겐 분비를 증가시켜서 뼈가 단단해져 골다공증을 예방할 수 있어요. 아홉 번째, 면역력 저하. 펜실베니아 윌크스 대학 연구진은 주기적으로 성관계를 하는 사람은 면역 글로불린이라는 항체를 더 많이 갖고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면역 글로불린은 면역 시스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항체로서 신체에 침입하는 유기체들을 진입 단계에서 물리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이천십오 년 인디애나 대학의 연구 결과 정기적인 성관계는 여성의 면역력을 높였습니다. 몸에서 정기적인 성관계를 임신 준비로 받아들여서 태아를 위한 환경을 조성하기 때문이라고 해요. 그리고 정기적인 성관계를 하는 커플의 면역력이 섹스리스 커플보다 두 배 정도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만족스러운 성생활은 깊은 숙면을 유도하는데 이때 분비되는 멜라토닌 역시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열 번째, 심장병 발병률 상승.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잠자리를 일주일에 최소 이 회 이상 자주 하는 사람은 한 달에 한 번 하는 사람에 비해서 심장질환에 걸릴 확률이 사십오 퍼센트 낮게 나타났습니다. 성관계는 운동만큼 심장에 좋은 효과가 있으며 에스트로겐과 테스토스테론의 수치가 균형을 이루도록 해줘서 심장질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중년 여자가 오래 성관계를 안 하면 생기는 증상 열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오래 성관계를 안 하면 생기는 증상 열 가지.
당신의 몸이 성관계를 원한다는 신호. 첫 번째, 수면 부족. 두 번째, 과민성 스트레스. 세 번째, 환상의 증가. 네 번째, 피부의 푸석함. 다섯 번째, 사회적 고립. 여섯 번째, 육체적 불편함. 일곱 번째, 불안함. 여덟 번째, 노화 진행. 아홉 번째, 면역력 저하. 열 번째, 심장병 발병률 상승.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